안녕하세요. 저는 포스텍 응원단 치어로 제22대 부단장 하지은입니다.
예쁘다.
여러분, 축제는 재밌게 즐기고 계신가요?
예!
이제부터는 지난 겨울방학 저희 포스텍 응원단 치어로와 브레멘 분들이 합작하여 새롭게 만든 신규 응원가 붉은 함성을 즐겨볼 것입니다. 붉은 함성은 이번 해맞이 한마당에서 처음으로 공개되는 응원가인 만큼 여러분들이 힘찬 목소리로 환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응원가가 시작되면 다 함께 어깨 동무를 하고 보조 마이크의 지시에 따라 함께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뒤에 보이는 붉은색으로 표시된 가사는 여러분의 목소리를 통해 완성되는 부분이니 힘차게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승리를 노래할 응원가 붉은 함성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승리의 함성 최강 포스텍 포스텍 뛰어라
최강 포스텍 포스텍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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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승리의 포스텍 붉은 열정을 노래하라. 어깨 동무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젊음의 패기로 쓰러져도 일어서자 무너져도
다시 한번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우리 모두 함께 마지막까지 타오르자 신화를 써내려가자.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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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승리의 이름 최강 포스텍 포스텍
최강 포스텍 포스텍. 다시 한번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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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승리의 함성 최강 포스텍 포스텍 외쳐라 포스텍.
최강 포스텍 포스텍. 포항 공대 승리하라. 왼쪽 오른쪽 왼쪽
최강 포스텍 포스텍
다시 한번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승리의 함성 최강 포스텍 포스텍 외쳐라 포스텍.
최강 포스텍 포스텍
뜨거운 함성 발사!